함께 사도신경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02장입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더욱이 감사드립니다. 빛이시며 의로우시며 사랑이시며 생명 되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도 이 땅 가운데서 빛의 자녀로, 의로운 자녀로, 사랑의 자녀로, 생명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구하오니 주님, 우리에게도 주님과의 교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를 용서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 땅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하고 원없는 것은 폭우로 인한 피해가 복구되기도 전에 다시 비가 내립니다. 주님, 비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다시금 희망이 샘솟을 수 있도록 모든 다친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까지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의 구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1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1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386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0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함께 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은 공동체 성경 읽기 25년도 216회차입니다. 느헤미야 7장과 8장 그리고 요한일서 1장, 시편 66편을 함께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며 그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는 우리 한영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일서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존재를 부정하고 십자가를 부인하며 성삼위일체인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그 모든 이들을 위해 쓴 요한 사도의 편지이죠. 하나님을 오해하고 예수님을 오해하고 성삼위일체를 오해하는 그들에게 사랑이시며 생명이시며 빛이신 하나님을 강조하고 또한 그 하나님에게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설명하며 우리가 진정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것, 예수님과 교제한다는 것, 그 성령님 안에서 충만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말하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일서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요한일서 1장 3절로 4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본인이 보고 듣고 만졌다라고 기록합니다. 즉 자신보다 더 이 하나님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 잘 설명할 수도 잘 전달할 수도 없다는 주장이죠. 자신감입니다.
자신이 이미 다 들었다는 것이죠. 거짓 이단들에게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야기하는 십자가가 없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등 갖가지 거짓으로 너희를 유혹하는데 너희에게 그런 거짓을 말하는 그런 이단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말라. 왜냐하면 내가 사도 요한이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직접 듣고 보고 만진받은 것을 전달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 요한은 강조합니다. 처음으로 나에게 들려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빛 되신 하나님에 대해 말씀하는 거죠. 요한일서 1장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에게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아멘. 요한은 본인이 들었던 말씀, 그래서 요한 복음에도 기록해 놓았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말합니다. 그 첫 번째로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것이죠. 요한 사도는 요한 복음에도 예수님은 어둠을 비치시는 빛이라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이 요한복음 1장의 말씀을 쭉 들여다보면요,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말씀으로 창조 때부터 함께 계셨고 또한 빛으로 이 땅에 오시사 어둠을 비추셨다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렇게 우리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보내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복을 허락하셨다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하면요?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요. 요한 사도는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부인하는 모든 이단적 사상에 대해 반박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예수님이시라고. 빛 대신 하나님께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사 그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셨고 그 빛을 향하여, 즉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하나님의 딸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의 권세를 주셨다 말하는 것이죠. 이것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빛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그 빛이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비춘 걸 이야기하죠. 요한 사도는 단순히 요한 1서 말씀에 하나님은 빛이시다 라고 끝내는, 그냥 하나님은 빛이십니다라고 소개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 모든 이단적 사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빛이시고 빛이신 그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빛을 비춰주심으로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셨음을 한 단어로 요약한 것이죠. 그렇게 계속해서 요한 1서 1장 6절의 말씀을 보면 요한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말하면서 어둠으로 행한다는 것, 이것은 단순히 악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때론 이런 말씀을 오해합니다. 어둠으로 행한다라고 하니 우리가 어떠한 악한 행동, 즉 살인과 거짓말과 폭행 등 이러한 악한 행동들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요한 사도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그런 행동이 아니죠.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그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빛으로 우리를 비춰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거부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어둠 가운데 있는 것이죠. 즉 계속 어둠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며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야기하는 것은 거짓이며 진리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시 요한 사도는 이러한 이단적 사상에 대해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반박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의 이유는 예수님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부인하기 때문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계속 부인하는 그들에게 요한 사도가 강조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이십니다. 빛이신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그 빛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빛으로 오사 우리를 빛의 자녀로 삼아주셨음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이죠. 그렇게 이어지는 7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우리가 이 7절의 말씀을 우리가 빛 가운데서 빛의 자녀처럼 어떠한 행동을 하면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아무리 빛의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세상 가운데서 선하다 하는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 하나님과 교제할 수는 없습니다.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시사 그의 피로 모든 것을 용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7절의 말씀에서는 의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이야기합니다. 이 또한 이 말씀을 잘 이해하고 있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16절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사 자신을 십자가에 드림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목의 관계로 바꾸셨습니다. 즉 사귐의 관계로 바꾸셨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는 우리는 하나님과 사귐도 화목할 수도 없는 존재였습니다. 왜냐하면 빛 되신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어둠 가운데 있었던 존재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시사 십자가로 둘로 나뉜 것을 하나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를 빛 가운데 나올 수 있게 해 주신 것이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우리를, 원수된 우리를 이제 사랑하는 아들이라, 사랑하는 딸이라, 빛의 자녀라 불러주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임을 고백하는 자들이 빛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빛으로 행했다 하여서, 우리가 선한 행동을 했다 하여서, 우리가 무언가를 깨달았다 하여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렸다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빛 대신 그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행함으로, 자신들이 이 땅 가운데서 무언가 이룬 것으로 자신들이 구원받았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자신들이 받았으니 죄가 없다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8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예수님을 본받아 빛 되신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빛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죠. 그런데 그 길을 걷지 않으면서 나는 빛 가운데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모두 다 거짓이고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함께 걷지 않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지 않는 자들은 스스로를 속이며 하나님을 믿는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요한복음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 42절로 45절의 말씀입니다. 조금 긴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요한 사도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요한 1서에서 강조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셨기에 그 보내심에 순종하여서 이 땅 가운데 빛으로 오셨죠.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빛의 자녀라 불릴 수 있도록 빛의 자녀라 부르는 놀라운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누가 거절합니까? 악한 우리가 거절한다 말씀하십니다. 아비 마귀를 따르는 자들이 거절한다 이야기합니다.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서 자신들은 구원받았다 거짓으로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무리 진리를 말하지만 아무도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요한 사도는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다시 한번 요한 1서에 강조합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빛이신 하나님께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사 우리를 빛의 자녀로 부르셨다고. 우리는 스스로 빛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둠 가운데 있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원죄를 갖고 있는 자들입니다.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가 빛을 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것이죠. 십자가의 사랑으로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부름받게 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노력을 한다고 하여도, 우리가 어떠한 지혜를 갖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얼마만큼의 부를 이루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스스로 빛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그 믿음만이 우리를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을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다시 한번 사도 요한은 요한 1서 1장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세상의 사람들은 갖가지 거짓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신이 될 수 있어? 어떻게 2000년 전 그 유대에 있는 한 젊은이가 십자가에 매달렸다고 우리 죄가 용서받을 수 있어? 그거 다 거짓말이야. 예수라는 사람이 뭐 그리 대단해? 라며 우리를 유혹하는 많은 말들이, 많은 거짓들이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올 것입니다. 그럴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사 우리를 비춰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함으로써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라 고백하심으로 오늘도 그 구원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시는 저와 한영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릴 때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마음을 닮아 오직 이 땅 가운데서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해달라고, 또한 비 피해가 없도록 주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아픈 환우들을 주님 지켜 보호하여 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빛 되신 하나님 아버지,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친히 빛을 비춰주시고 빛의 자녀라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빛의 자녀가 됨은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니 주님, 우리의 삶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항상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가 폭우와 자연재해, 갖가지 이상 기후로 인하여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사 다시금 주님 회복이 있게 하시고 아픈 마음 가운데 주님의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땅 가운데 분노가 가득합니다. 주님, 다시금 주님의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사 혐오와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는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온 주님의 백성들이 있사오니 기억하여 주시고 올려드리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자, 병든 자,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자, 정신적인 어려움이 있는 자, 가정과 직장에서의 관계에 어려움이 있는 자들, 하나님 모든 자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기쁨이 넘치는 주님과의 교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간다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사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